안녕하세요. 저는 C3 미용학원 헤어 전담을 맡고 있는 문승현이라고 합니다.
그것만 딱 가지고 가시고요. 그게 나는 자꾸 보기 힘들다 그러면 빗에다가 체크를 해주세요. 살짝 한번.
헤어 미용사가 주로 하는 업무는 고객을 아름답게 꾸며주는 직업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외에 고객의 얼굴형에 맞춰서 혹은 체형이라든가 고객의 취향에 맞춰서 머리를 아름답게 표현을 해주는 게 주 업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원장님이 제일 부러운 고객이.
미용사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정규적인 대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규 교육을 이수한 이후에 헤어 미용사 면허증을 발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학원이나 직업학교를 통해서 시험을 보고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격증 시험은 필기와 실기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필기는 저희가 100점 만점에서 60점인데 총 60문항 중에 36문제를 맞추시면 합격을 하시고요. 필기를 취득한 이후에 실기 시험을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실기는 헤어커트, 염색, 샴푸, 드라이 이렇게 이제 구분이 져 있고, 저희가 자격증 시험을 보면서 가장 어렵다고 느끼는 부분은 아무래도 퍼머 와인딩을 하는 게 처음에 이제 생소하기도 하고요. 이런 패턴이라든가 그런 규격 이런 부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마지막까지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퍼머 와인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본인이 반복적인 연습, 그리고 연습량에 따라서 깔끔함이라든가 완성도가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양쪽 원장님 그러면 winding 할 때
준비물 같은 경우에는 한국산업인력공단의 홈페이지에 보면 가지고 와야 할 준비물이 목록이 나와 있고요. 복장은 미용 가운을 입으시고요. 최대한 복장은 단정하게 유지를 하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시험이기 때문에 긴장감이 발생을 하는데 최대한 내가 연습했던 것만큼 연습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시험을 임하는 게 그래도 긴장감을 조금 더 완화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을 한 이후에는 본인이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미용사 자격증 취득 이후에는 나는 현장을 원한다 했을 때는 미용실 취업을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나는 미용 쪽에 맞춰서 교육자가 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좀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하셔서 교육자로도 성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취업 강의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젊은 학생들보다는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주로 재취업 강의를 받으러 오시고요. 젊은 학생들은 현장에서 선호를 하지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현장에서 보조 업무에서부터 성장을 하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재취업 강의를 많이 들으러 오시고 계십니다. 주로 베이스가 되는 헤어 커트 부분을 중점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퍼머, 그 다음 드라이, 염색 이 부분을 강의를 하는데, 자격증에 맞춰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 맞춰서 현장에서 직접 사용을 할 수 있는 강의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취업을 하려고 생각을 했을 때 저희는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로는 봉사활동을 통해서 본인의 기술 향상 정도를 확인을 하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운영을 하는 헤어 실습장을 통해서 거기에서 직접적인 고객을 손질을 해봄으로써 본인이 취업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체크한 이후에 현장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3 미용학원의 수강생 김정덕입니다. 전문적인 기술 분야에 직업을 가지고 싶어서 찾게 되던 중에 헤어 아티스트라는 것을 찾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은 12월 달에 지난달에 따게 됐는데 디자이너로 되기까지는 아무리 못해도 2년, 3년, 5년으로 계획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 학원을 만나게 돼서 더 앞으로 짧게 1년, 더 과정이 또 빨라질 수 있다. 이런 부분에 전문적인 도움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 학원으로 오게 됐고요. 다니면서도 굉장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땄지만 1년, 2년 최대한 이렇게 제가 꿈을 펼치고 창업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으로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만 하고서 멈춰 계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상담을 받아보시면 본인이 직원으로서 헤어 디자이너를 활동하실 분야이신지 또 아니면 본인이 창업을 해서 이 분야에서 사업장을 확장하고 싶으신지 이게 앞으로 미래 계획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곳에 와서 원장님과 상담을 하시면 또 본인에게 맞는 부분의 직업을 선택하실 수 있고 그 계획을 계획성 있게 직업을 선택해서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3 미용학원 원장 김영미입니다. 저희 C3 미용학원은 커트, 클리퍼, 크리에이티브에서 헤어스타일을 만드는 제일 기초 작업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학원입니다. 미용 재교육 학원이거든요. 처음에 미용을 접하고 자격증을 따면 미용을 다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고객의 머리를 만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객의 머리를 만들 수 있게 저희 학원에서 도와주고 있는데요. 미용실을 창업을 해 놓으셨는데 미용실에 매출이 뜨지 않는 소상공인들의 미용실을 가서 컨설팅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고객의 머리를 만지고 싶은데 디자이너로 승급을 못하는 시는 분들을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오전에는 각자 과목이 다 따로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 커트, 화요일 날은 펌 디자인, 수요일 날은 여자 커트, 목요일 날은 드라이, 금요일 날은 커트에서 마무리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미용실에서 하는 내용들을 과목 과목 한 과목씩 진행하고 있고요. 오후에는 이제 좀 더 머리를 예쁘게 자르고 싶은 분들이 더 프로답게 만들 수 있는 포티 헤어 커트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용을 시작했는데 슬럼프에 빠져서 정말 그만두고 싶다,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했던 분들이나 정말 이거를 직업으로 선택해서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학원에 꼭 한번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